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4장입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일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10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4장 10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아멘. 드디어 다윗이 큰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하는 것을 원래 이 요압도 그렇게 탐탁지 않게 여겼고, 그래서 백성을 조사할 때에 지금 여기에는 사무엘하는 안 나와 있지만 역대상에 보면 요압이 그것을 9개월 동안 쫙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꼼꼼하게 조사한 것이 아니라 그냥 쭉 돌아다니면서 심지어는 베냐민과 레위 지파 사람은 세지도 않았습니다. 기분 나쁜 거죠. 그냥 요압은 자기가 왕에게 하지 마세요라고 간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재촉을 해서 가라 그러니까 왕의 명령이니까 가기는 갔지만 그것에 대해서 꼼꼼하게 제대로 조사하지도 않고 어찌 보면 참 못된 짓을 한 거죠, 요압은. 근데 이 조사 자체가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기 위해서 벌인 이 내버려 두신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게 조사를 다 마쳤을 때에 다윗은 마음에 자책했다 그랬습니다. 야, 이게 내가 큰 죄 지었구나. 그걸 그제서야 깨달은 겁니다.
다윗이 그나마 지금이라도 그렇게 깨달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고 사랑하신 것이지요. 그러지 않고 애굽 왕처럼 그냥 내버려 두면 나라가 다 거덜나도록 심판을 받는 겁니다. 다윗이 나라의 칼을 뺄 만한 백성이 80만이요, 유다가 50만이요 했을 때, 와, 많다. 이 대군을 가지고 그냥 막 이 주변을 다 내가 복속시킬 하고 생각하다가 뜨끔 목동인 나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지키시지 군대가 지키는 것이 아니구나. 그것을 그제서야 이제 깨달은 거죠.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 이 하나님께서 이것을 깨닫게 하신 것은 용서하시기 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용서하시기 위해서 이 죄를 깨닫게 하신 것이죠. 그랬을 때 사람은 뭘 해야 되느냐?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자백을 해야 되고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회개를 해야 됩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이야기를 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자백과 회개가 필요합니다. 한 번씩 보면 신문에 뉴스에 그 무슨 유명한 사람들 아니면 권세 있는 사람들이 아주 잘못을 저질러 놓고 그 사과랍시고 하는 말들을 보면 참 마뜩찮은 것들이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제가 이런 일을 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했다? 그런 말은 할 필요 없는 거죠. 그냥 내가 이런 잘못을 했다. 그래서 나는 그게 잘못이라는 걸 알고 다시는 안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본의 아니게 이랬으니 용서하십시오. 이거는 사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본의 아니게 했다? 본의로 나쁜 일을 했다면 이건 본의 아니게 했다는 말은 사과에 들어가서는 안 될 말이고, 용서하십시오. 용서는 내가 하는 거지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니죠. 용서해라고 그렇게 사과문이라고 올린 거는 바람직하지 않은 겁니다. 그냥 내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게 맞지요.
어쨌든 다윗이 지금 그래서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께는 용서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것이 맞죠. 왜? 용서하는 권세를 가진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 용서하는 권세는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선지자 갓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 벌 받을 거를 택해라. 그래서 7년 기근 아니면 쫓겨서 석 달 동안 쫓겨다니는 것 아니면 사흘 동안 전염병 어느 거 할래? 역대상 보면 7년 기근이 아니라 3년 기근. 3년 기근, 석 달 동안 도망다니기, 사흘 동안 전염병 다 이렇게 3으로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역대기의 기록이 더 정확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아이고 사무엘하는 틀렸네 7년 땡 그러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우리가 성경이 사본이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성경의 원본 이래가지고 막 황금으로 된 판에 딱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그 원본 그거를 섬기고 유리관 안에 넣어갖고 보지도 못하게 할 겁니다. 그런데 성경의 사본이 뭐 신약만 6,000개, 7,000개씩 됩니다. 그러면 그것들을 쫙 연구를 할 때에 이제 공통된 부분들이 있을 것이고 그걸 통해서 아, 원문이 이런 것이었겠구나 이렇게 추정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이고 틀렸구나 이러지 말고 아, 지금 역대기와 대조해서 읽어보았더니 분명히 하나님께서 벌을 하시는데 이런 부분들이 제시가 되었구나, 이 정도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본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의 원문에는 아, 이런 의미로 기록되었구나라는 걸 추정할 수 있듯이 우리가 개역 개정판 성경을 보면서도 뜻이 명확하지 않으면 쉬운 성경도 보고 현대인의 성경도 보고 NIV도 보고 무슨 킹제임스도 보고 여러 번역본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지금 다윗은 이런 벌들이 제시되었을 때에 야, 이거 너무 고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고르는 게 뭐냐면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여호와의 손에 빠지는 것을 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셋 중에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이것을 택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제일 짧은 사흘 동안 전염병을 택합니다. 근데 사흘 동안 전염병을 택하면서도 지금 여호와께서는 긍휼히 크시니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불쌍히 여기심만을 바라고 제일 짧은 걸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신다. 내가 죄인이고 입이 만개라도 할 말이 없고 동네 개가 다 짖어도 나는 입을 다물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자비하시기 때문에 그 자비에 기댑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시다. 이 탕자가 저 먼 나라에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날려먹고 그러고 나서 쥐엄 열매 까먹다가 내 아버지 집에는 편하고 종들도 배불리 먹는데 배불리 먹고 싶어서 그 생각한 게 아니라 내가 다시 일어나면 아버지께서 나를 맞아주실 거야. 그거 생각하고 돌아오는 게 그게 믿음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맞아주실 거야. 하나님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거야. 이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아이고 벼르기도 낯짝이 있지 이거 하나님께 어떻게 잘못했다고 하나? 아니요. 그 마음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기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흘 동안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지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7만 명이나 죽었다고 했는데 나중에 읽어보시면은 그 3일 동안 전염병을 끝까지 다 내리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야 이제 됐다 그만해라 라고 그렇게 중단을 시켜서 7만 명이 죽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인구조사 때문에 벌을 내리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일이 분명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있었습니다. 있었고 그걸 벌하시기 위해서 다윗을 통해서 이렇게 벌을 하셨는데 그 다윗을 통하여 벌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책임을 왕으로서 지고 그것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비에 기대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어찌 보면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이죠. 하나님, 내가 지은 죄 아닌데 왜 내가 회개해야 됩니까? 왜 내가 벌을 받아야 됩니까? 그거 아니고 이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게 바로 책임지는 자세입니다. 그게 왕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윗이 목동이었다면 이런 얘기 안 합니다. 그러나 왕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고, 그러면 우리는 아이고 우리는 왕이 아니니까 그냥 우리 죄만 얘기하면 되겠네요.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민족과 이 나라의 죄에 대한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책임을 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비에 기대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 책임을 지는 그 백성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입니다. 원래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는 레위인들, 제사장들이 담당을 했었습니다. 모세가 그때 출애굽했을 때에 생명을 구원한 생명의 속전을 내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인구조사를 했고, 또 나중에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는 이제 정복전쟁을 벌여야 되니까 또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인구조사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던 동기 자체는 아주 사악했기 때문에 요압조차도 반대를 했던 것이고, 그 교만함, 그 불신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책망하신 것이죠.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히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 불쌍히 여기심에 우리를 맡기고, 또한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의 죄를 책임을 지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무릎 꿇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택한 백성으로 삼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사명으로 오늘을 살아가면서 저희들이 살아있는 동안 복음을 전하고 또한 이 나라와 민족의 죄를 책임지고 짊어지고 기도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